카레를 해볼 건데요. 카레를 100g짜리를 2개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맵찔이기 때문에 순한 맛으로 준비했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매운맛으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돼지고기를 준비해주세요. 돼지고기는 안심으로 460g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감자도 준비해주세요. 감자는 430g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감자는 큰 걸로 준비해 주시면 좋으세요. 저는 감자가 작은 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작은 걸로 하겠습니다. 감자는 껍질을 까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감자는 1cm 크기로 감자를 썰어 주시면 됩니다. 1cm 정도 크기로 썰어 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1cm 정도 크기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감자는. 감자를 먹기 좋은 크기로 전부 다 썰으셨으면 감자에 물을 부으셔가지고 감자에 있는 전분을 좀 빼주세요. 저 카레에 전분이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감자에 전분을 안 빼주시면 카레가 많이 걸쭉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자의 전분을 좀 빼주세요. 20분에서 30분 정도만 빼주시면 됩니다. 당근도 300g 준비해주세요. 당근도 1cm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감자 크기랑 비슷하게 썰어주시면 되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전부 다 썰어주시면 됩니다. 카레에 들어가는 특유의 크기, 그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세요. 딱 먹기 좋겠다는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카레는 당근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먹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근을 많이 써주시는 게 좋으세요. 양파도 380g 준비해주세요. 양파는 좀 더 넣으셔도 됩니다. 양파 많이 들어가면은 카레는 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양파도 1cm 정도 크기로 해서 잘 썰어주시면 됩니다. 1cm 정도로 크기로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잘, 우선 그릇에 종이컵으로 물을 3컵을 넣어주세요. 종이컵으로 물을 3컵 넣으셨으면 물을 넣으신 그릇에 카레가루를 넣어주세요. 카레 2개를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에 잘 풀어주세요. 가루가 물에 잘 풀릴 수 있게 잘 섞으셔가지고 물에 잘 풀어주세요. 큰 냄비를 준비해주세요. 식용유를 2스푼 넣어주세요. 식용유를 2스푼 넣으셨으면 여기에 돼지고기를 돼지고기를 넣어주세요. 돼지고기를 넣으셨으면 불을 켜주세요. 불을 켜주시고 이 돼지고기를 기름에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 불을 중약불 정도로 놔두시고 돼지고기를 볶아주세요. 돼지고기가 눌러붙지 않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고기가 살짝 익으셨으면 아까 물에 전분을 빼두셨던 감자를 물기를 빼주신 다음에 이 감자를 넣어주세요. 감자를 넣으셨으면 썰어 두셨던 당근도 넣어주세요. 썰어 두셨던 양파도 같이 넣어주세요. 모든 야채와 고기가 잘 어우러질 수 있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불을 강불로 해주시고 볶아주세요. 잘 익을 수 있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야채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강불로 이렇게 볶으셔도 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강불로 잘 어우러질 수 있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양파가 하얗게 되고 감자랑 당근이 어느 정도 익을 수 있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익었다고 생각하시면 여기에 아까 풀어두셨던 카레를 넣어주세요. 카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불을 중약불로 줄여주세요. 탈 수도 있으니까 불을 중약불로 줄여주시고 잘 섞어주세요. 여기에 종이컵으로 물을 4컵을 넣어주세요. 종이컵으로 물을 4컵을 넣으셨으면 여기에 중불로 넣으시고 타지 않게 잘 이렇게 이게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가시면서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잘 모르실 때는 당근이나 감자를 드셔보시고 당근이나 감자가 익었다고 생각되시면 다 된 겁니다. 모르실 때는 당근이랑 감자의 맛을 보시는 게 좋으세요. 이게 눌러붙으면은 나중에 설거지하기도 힘들고 하니까 눌러붙지 않게 밑에 잘 이렇게 저어주셔가면서 익히시면 됩니다. 카레가 이렇게 부글부글 끓기 시작했으면은 불을 꺼주세요. 저는 다 맛을 봤습니다. 이거 감자랑 당근이 익었기 때문에 불을 끄는 겁니다. 이게 부글부글 끓지 않아도 감자랑 당근이 다 익었다고 생각하시면은 다 된 거기 때문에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불을 끄셨으면 여기에 후춧가루를 탈탈탈 털어주세요. 후춧가루가 잘 어우러질 수 있게 잘 섞어주세요. 완성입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카레랑 밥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예전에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맛입니다. 정말 추억의 맛이네요. 어머니가 옛날에 카레를 많이 끓여가지고 주셨던 그 추억의 맛입니다. 카레에 배추 겉절이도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김치랑 아주 잘 어울리고 맛있습니다. 역시 카레는 김치입니다. 카레에 깍두기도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이게 어떤 김치에도 정말 잘 어울려요. 정말 예전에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리운 카레 정말 한번 만들어 보시길 정말 추천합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옛날 생각도 나고요.